오늘 점심은 참치 감자조림 해먹으려고 감자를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왔는데 참치가 김치찌개용 참치밖에 없는 거예요. 맛이 괜찮을라나 모르겠어요. 일단 고춧가루. 지옥에서 온 양념장 색깔이네요. 왜 이렇게 검붉지? 한국에서 사온 뚝배기. 난리남. 에이, 붙었어. 아, 잠깐. 참치도 넣어야지. 이렇게 해서 조금 끓여볼게요. 맛있겠는데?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자, 국물 맛봐봐.
맛있다.
맛있어?
감자 으깨서 비벼 먹어봐. 진짜 맛있어.
뜨거울 것 같아. 아, 그냥 참치 말고 김치찌개용 참치 넣어도 괜찮은데? 약간 초장하는데 괜찮아.
맛있다. 종종 해먹자.
여름이 왔어요. 홈굿즈 왔어요.
어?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저희 진짜 큰 사이즈인데 진짜 잘 샀다 우리가. 이거보다 훨씬 큰 사이즈인데 160불이에요. 저희는 99불 주고 샀는데 엄청 큰 거.
사이즈가 작아졌어.
펩시는 179불.
오, 펩시도 이쁜데?
근데 이거 약간 괜찮은데?
펩시 이거 이쁘다, 이거. 조그마네.
그러게.
병따개도 있다, 병따개.
이거 얼마야? 책이나 사야겠다.
지나가던 소가 웃겨.
이거 대박. 이거 왜 이렇게 싸? clearance에서 9불. <laughs> 진짜 싸다. 책은 표지로 사야 되는데 이 표지는 좀 약간 마음에 안 들어. 채널 이렇게 써 있어야 되는데.
채널 표지
<laughs> 여름이 왔어요. 수박 트레이 10불. 아, 근데 진짜 이제 이쁜 쓰레기 진짜 안 살 거거든요. 진짜 마음에, 정신 차릴 거야. 마음에 드는 것만 살 거예요.
그리고 흰색을 사고 싶으면 없어. 흰색 있다. 검정색으로 사야겠다. 이제 팬트리를 정리 중인데 이게 필요해요. 아주 팬트리를 비웠어요. 아주 정리를 했더니 엄청 비워지더라고요. 이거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밑에 놔둬야겠다.
그래, 가자. 응.
깃발. Clearance 8불. 이거는 non-stick pan이라서 아주 자주 바꿔줘야 돼요. 오, 무슨 프리. 무슨 프리가 많으면 좋은 거야, 이거. <laughs> 좋은 거야, 이거. <laughs> 이거 세, 그래. 밑에 놔. 이것 봐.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보카도 원해?
헐, 집에 도마 많잖아.
응, 근데 집에 도마 많아. 진짜 이거 안녕. 지금 밖에 나갔다가 바로 밥을 하려고요. 이제 곧 엄청난 양의 돌이 배달이 될 거기 때문에 파이어 피트 만들려고 그래서 이것저것 사러 또 갔다 와야 돼요. 오늘 점심은 요거 해가지고 불고기 김밥 만들려고요. 이전에 꼬마 협찬 받은 거. 양념이 돼 있어서 아주 간편합니다. 불고기 김밥에 뭐 넣지? 불고기랑 단무지랑 그것만 넣으면 되나?
당근.
당근? 뽑기 귀찮은데. 아, 그냥 이것만 넣자. 잠깐만. 잠깐만. 불고기가 익는 동안 단무지를 썰어볼게요. 근데 이게 좀 오래돼가지고 안 상했을라나 모르겠네. 참기름이랑 한국에서 사온 맛소금 드디어 써봅니다. 오! 밥이 별로 없어요. 밥을 안 해가지고 김밥을 많이 못 만들겠다. 다 뭉쳤어. 다 했어요. 한국에서 사온 실리콘 김밥말이. Oh no! 망한 것 같아. 빈약한 김밥이 됐네. 다시.
오, 얘는 좀 만족. 썰어볼게요. 오. 아, 하나도 안 예뻐. 단무지가 찌그러졌어. 다, 터졌어. 터진 거 하나 먹을래? 빨리 와봐야 돼. 10초 만에 안 오면 못 먹어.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응. 아, 나 바본가 봐. 아, 참기름을 안 바르고. 뒤늦은 참기름질. 깨뿌리니까 있어 보이는군. 정말 쉽게 만든 불고기 김밥.
오, 맛있는데?
잘 먹겠습니다. 먹지도 않고 맛있대. <laughs> 만신창이 김밥.
어, 밥이 잘 됐네.
아, 빨리 먹고 돌 사러 가야겠다. 저희는 지금 홈디포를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카시트 앞을 돌아보게 된 코신칭. 물 만난 고기. 신났죠, 신났죠? 엄마보다 더 빨리 걸어. <laughs> 나보다 더 빨리 걸어, 진짜. 오, 요런 것도 사서 주위에 하고 싶어요. 파이어 피트 주위에. 근데 이게 아마 태양광으로 되는 게 있을 텐데. 이런 것도 있고. 다음 장소 가는 중. 로우스 가야겠어요. 이게 안 팔아가지고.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파이어 피트 안에 들어가는 돌멩이들. 그다음에 우리 돌은 저분이 옮겨주고 계세요. 돌은 옮겨주고 계십니다. 지금은 이제 저녁 9시가 다 됐어요. 오늘 도미노 피자 50% 세일해가지고 이렇게 두 판 사왔어요. 하와이안 피자랑 무슨 스테이크 피자? 무슨 잔을 먹지? 여기다 먹어야겠다. 콜라니까.
콜라를 냉장고에 안 넣어놔가지고 하나도 안 시원해. 거품 콜라 아니죠? 아, 어떤 그릇에 쓰지? 피자니까 아무거나. 아, 여기다. 여기. 피클은 여기. 몇 달 전에 산 피클 드디어 개봉했어요. 까먹고 있다가.
좀 많이 먹을 것 같아, 피클.
많이 먹어. 근데 건강 생각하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됐다. 됐다. 그만 먹어. 할라피뇨.
몇 개 없다.
진짜 맛있어요. 트조에서 산 건데 지금 이 두 판에 24불밖에 안 냈어요. Tax 포함해가지고.
어, 진짜 싸다.
진짜 쌈. 오늘의 저녁. 맛있어. 저는 짠.
음, 맛있다.
명불허전 하와이.